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교수입니다. 자, 현대로템 쉽지 않네요. 올라가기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그쵸? 계약 뉴스가 나와도 안 올라가고 고점을 잡아버리고 음봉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다시 한번 차트적으로 좀 분석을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월봉의 흐름을 보면, 자, 저는 이번 달에 딱 요마만큼만 올랐으면 좋겠어요. 얼마만큼만? 제가 좋아하는 캔들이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께? 예, 음봉과 양이 동시에 나오면 저점에서 저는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했죠. 이렇게 이 흐름이 나오면, 예, 그쵸? 그래서 지금 이러한 봉이 나올 때보다 주가가 하락을 하다 변곡이 되고 상승을 하는 구간이 나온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쵸? 대부분이 이런 봉, 음과 양 조정이 되다가도 이런 캔들이 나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와요. 그러면 뭐다? 지금 이 종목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아라가 아니에요. 뭐죠? 예, 맞아요. 전에 음봉 정도에만 끝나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이 종목 이번 달에 더 이상 바랄 나위가 없네요. 27,500원 정도에 맞췄으면 좋겠네요. 종가가, 이번 달 종가가. 그러면 이때는 무조건 매수 들어가세요. 대신 손절선은 어디 잡아야 된다? 이 음봉, 장대 양봉과 이 음과 양의 절반을 손절로 이렇게 잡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보시죠. 이번 달, 아니 이번 주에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내일, 다음 주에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봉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손절을 잡고 매수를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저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적으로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현대로템은 조금만 큰 그림에서 보더라도 반등이 나올 타이밍은 맞는데 얘가 재차 이게 못 올라오고, 그쵸? 여기를 이탈을 하게 된, 만약에, 그쵸? 주식의 100%라는 건 없으니까 이렇게 이탈을 하고 내려오게 된다면 주가 자체는, 예, 여기까지도 또 열어놓을 수도 있는 흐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는 중요한 자리는 지지해야 하는 자리는 25,000원 정도, 그쵸? 그리고 27,500원에 안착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이거를 25,000원과 27,500원을 주봉이고요. 25,000원과 자, 25,000원과, 예, 안 거졌지? 25,000원과 27,500원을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그어요. 항상 여러분들 이렇게 모든 선을 그을 때는 월봉을 긋고 주봉을 긋고 그 다음에 일봉의 순으로 가는 거예요. 큰 데서 작은 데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어 놓고요. 자, 여러분들 주봉에서 61선의 의미가 뭘까? 예.
60일선의 의미, 60일선. 주봉 60일선은 저는 여러분들께 뭐라 그러냐면 실적선이라고 말씀드려요. 실적선이다. 무슨 실적선이다? 자, 분기 실적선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분기. 자, 우리가 한 달이 대략 영업일수 20일 돼요. 3개월이면 60일이죠. 우리가 분기 실적을 3개월마다 발표하잖아요. 그래서 60일선을 분기 실적선이라고 그래서 60일선을 이렇게 돌파를 하는 흐름을 나와줄 때, 아, 실적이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쵸, 우량주에는 굉장히 잘 맞아요. 그래서 현대로템도 잘 맞으니까 이 부분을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굉장히 여러분들 좋으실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주봉상도 그렇고, 예, 이 자리 자체가 중요할 것 같아요. 27,500원과 25,000원. 자, 그러면 27,500원을 거요. 일봉에다 긋고, 자, 그 다음에 얼마를 거요? 25,000원을 긋습니다. 이렇게 거요. 선 긋는 거 여러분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요즘 시장이 쉽지 않죠? 예, 시장이 변동성이 심해요. 오늘도 그렇고 계속된 변동성의 시장이야. 저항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서 지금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같은 경우도 100% 이럴 것 같아요. 지수가 올라갈 때 찔끔 올라갈 거예요. 그쵸? 그리고 지수가 하락할 때는 더 많이 내려갈 거예요. 이러한 종목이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보유 종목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다면 당장 뭐다? 종목 점검이 필요한 구간이에요. 저 물을 좀 먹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종목 점검을 하셔야 돼. 종목을 그냥 여러분들이 잘못하는 게 뭐냐면, 종목을 한번 사면 물리면 그냥 끝까지 갖고 가. 끝까지. 언제까지? 수익 날 때까지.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의 개수도 늘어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보유 종목을 간결하게 가져가야 돼. 간결하게 가져가야 돼서. 그리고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 보유 종목 상담을 잠깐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 지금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죠? 지금 남겨주셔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께 남긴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전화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남겨주셔요. 아시겠죠? 남기셨죠? 자, 그러면 다시 일봉으로 와서 봅시다. 어제 뉴스를 보면, 자, 우크라이나 철도 재건 사업 본격화 이런 뉴스도 있고, 재건 사업 참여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예, 주가의 흐름은, 예, 잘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뭐 계속해서 좋은 뉴스는 나오고 있어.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돌파가 중요한 거야, 지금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쵸, 이 27,500원. 그러니까 조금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얘네들에 대한 매물대를 조금은 소화하고 있다. 그쵸? 여기에 대한 매물대를 조금 소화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27,500원이라는 가격대가 확실히 안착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중요한 건 뭐냐면 얘는 수급주잖아. 수급만 한번 넣어봅시다. 수급을 넣어보면, 자, 개인, 자, 개인 보유 수량 한번 넣고요. 자, 개인 올려놔요. 자, 이렇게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기관 있죠. 자, 기관을 올려놓습니다. 기관을 올려놓으시고, 자, 이렇게 올려놔요. 수급 자체가 여러분 어때요? 개선이 되고 있지 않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도 어때? 수급은 전혀 요동치도 않아. 그래서 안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 자, 외국인도 전혀 수급 자체가 들어오고 있지 않죠. 뭐다. 전혀 지금은 아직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적어도 자, 수급 자체가 올라와야 돼. 개인이 내려가고 그래서 안 가는 거네요. 그렇죠? 수급의 문제가 확실해요. 그러면서 얘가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결국 뭐냐면 얘가 27,500원 올라서면서 수급이 변경돼서 그리고 무조건 따라 들어가시는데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 수급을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